이번에 홍콩에 오게 된 이유는 이해도 안산이라는 커뮤니티에서 지난번 6월에 태국으로 공간투어를 갔었던 적이 있잖아요 제가 그거랑 비슷하게 이번에는 홍콩에서 식도락 여행을 하러 왔습니다 이번 여행의 호스트는 슈님이라고 그분이 옛날에 조선호텔에서 식도락 하셨던 분이고 그분이 홍콩을 열번도 넘게 왔다 갔다 하셨대요 홍콩의 맛집이나 이런 거를 다 끌고 계시고 지금은 현재 이마트 피코크에서 제품 개발실에서 일하고 있으신 분이라서 뭔가가 맛있다고 한 곳은 얼마나 맛있을지 보게 될 그런 경험이 될것 같고요 그리고 호텔도 좋은 데로 다잡아놔서 너무 기대가 됩니다 이거 아니야? 맞지? 이거, 이거 같은데? 이 무인기가 작동을 안 해가지고 그냥 카운터 가서 샀어요. 교통카드로 쓰는 카드. 안에 아, 네. 홍콩 익스프레스 너무 <laughs> 저가항공이다 <laughs> 싸게, 싸게 오긴 했는데 너무 답답해가지고 힘들었어요. 그리고 그거 체크인 할때 홍콩 익스프레스 되게 막 빡세게 본다 했는데 뭐 딱히 그런 것도 아니던데요. 어, 2층 버스 이렇게 2층 버스입니다. 저는 타이탄 쪽으로 갈 거예요. 한 10분 기다리면 온대요. 아 근데 날씨가 덥네요. 날씨 짜리다. 잠요짜리리리짜리 <몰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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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ve me one second. Mm -hmm. okay. 같아, 한한 시간, Thank you very much. So, until December 2nd? Yeah. Okay. Thank you very much. Your room is ready. Kutsan And just some information for you about our hotel. Uh -huh. okay. And if you need to clean up your room tomorrow, you can put this sign in front of the door before 10 am. Okay. 감사합니다. 땡큐. 들어왔습니다. 여기 이런 곰돌이도 있고요. 여기에 이제 어서 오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어웰컴프루트도 있네. 여기가 뷰가 하버뷰 잘 보이죠. 스타디움이 보이고 바다가 보이네요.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근데 이거 그냥 프린트해서 묻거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여기는 미슐랭 받은 완탕면 집이에요 가 고플 티 먹으면 딱 찼잖아 저희는 배안 차겠네요 그러면 난배 별로 안 고파 난 배고픈데 저여기서 숙소가 5분? 아 진짜 완전 가깝다. 네. 너는 얼마나 걸렸어? 저저한 30분? 30분? 내가 딱그 중간인데. 너 멀어요. 아니 걸어서 아니고 버스 타고 버스 타고. 엄청 넓구나. 어. 어, 이게 약간 끝이던데 너는? 근데 협찬 해준다 하니까 같죠. 진짜 전잘 곳만 있어. 한 2평. 화장실까지 하면 3평. 대표님 같이 나도 같이 춥나? 네. 막편 자리 주잖아. 네. 리액션이 맨, 맨날 나만 나왔으니까 이제 재미 없었을 거란 말이야. 이거랑 이거 무슨 차이지? 아 비엔네요. 이거 누들이고 이거 누들 없는 거다. 아, 맞아. 응, 완전 너무 많아. 여러 개 시켜서 나눠 먹으려고. 그래, 그래. 이거 이거 하나 하고 응. 이것도 하나 먹죠. 이거? 원원 디스 원 디스. What is famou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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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아, 라 이거 이거 샤오쯔, 아리 하오 하오쯔. 맛있대요. 그러 이거 이거 35달러면 1000원이에요? 아니요. 어.. 혹시 이거 왜어요 접시당 만원 꼴이네요 그냥 맛있어 보이는 거세개 시켰어요 <laughs> 응? 누구, 누구세요? 저는 김승현입니다 땡큐 아. 어머 맛있겠다 아니 면이 개맛있어 보이는데? 완전 그 꼬들꼬들한 그 문자예요 여기 이렇게 아, 뭐 마, 만두가 있어요 만두가 제일 궁금합니다 아, 사진 회님이심 사진 찍어네 사진 담당 사담세임넌안 찍어 아 사담 사담무세인이요 이제 큰일 났다 아저씨들 둘이 맹렬한 아 약간 아찔하네요 뭐가겠습니다 저는 이 만두가 제일 궁금하기 때문에 만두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맛있는데? 생가 엄청 알차고 통통해요. 맛있다. 이건 진짜 건조한 면. 별맛안 나는데 그냥 고소해요. 음, 국물 맛있다. 왕시원해. 뭔가 기름을 뿌린 것 같긴 한데. 와, 새우 맛. 무슨 기름인지. 개쩐다 육수가 그 무슨 베이스인지, 건새우 맛이 없다. 네, 건새우, 건새우. 맛있다. 너무 맛있다. 싸이 아, 여기서 밀크랑 푸딩 먹어보려고요 바로 나왔다 밀크티랑 푸딩 와더차가이 되게 진하다 맛있다 맛있네 우유 맛이 많이 나는 밀크티 약간 스트같이네요스트티 맛있다, 맛있다, 재밌다. 역시 여행은 즐거워. 이제 저희는 야시장으로 갈 겁니다. 아, 근데 여기 진 밤에 분위기가 좋네요. 그리고 번호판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예뻐, 요 예뻐. 요 깔끔하고. 아, 도시 분위기가 딱 있어요! 약간 뭔가 뉴욕 같기도 하고, 아시아에 있는 뉴욕. 저는 이런 도시 좋아하거든요. 피 c 엄마 인셋. 한국 음식이구나? 국, 국탕류. 도시락. 아니, 이런 도시 느낌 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여기 너무 좋아요. 음식도 너무 맛있고 확실히 저는 이렇게 이런 화려한 도시를 좋아하다 봐요. 뭔가 양고기 냄새가 나네? 클라바다 파키인인가? Siz, siz Türk Evet, ben Türkiye'de yaşadım. Ben Koreliyim. Kaç sene Dört sene. Dört sene? Evet. Konuş... Teşekkür ederim. Pamuk... Pamukkale'ye. Evet evet. Ben Siz... Kabukale'de ha Denizli'li misiniz? Bu deniz. Bu da deniz. deniz ha evet. gerçekten ben mi? Bu deniz. Giriz Karadeniz. Karadeniz. Evet. Siz A gezmeye <laughs> mi geldiniz? Akdeniz. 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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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n Almanya'da mi? Sen ne yapıyorsun? Gezmeye mi geldin? Evet gezmeye geldik. Ben Türkiye'de yüksek lisans yaptım. Maşallah. İstanbul. Ama, <laughs> Öyle evet. mi? Teşekkür ederim. Maşallah. Vlog çekiyordum. <laughs> <laughs> <gül <laughs> Kore, Türkiye kardeş, kardeş. Evet, kardeş ikisi. Siz ne ya. zamandır buradasınız? 31 sene. 30? 31. 31 sene buradasınız. Evet, evet. Çok Sıfır. bayağı uzun. Konuşmak istedim Türkçe. Her <laughs> <laughs> <Yok, gülüyor> Ne kadar kalacaksınız? Ee, dört gün daha kalacağım. Ha, bizim gidiyoruz. Yani. E, Hangi şehir? Ee, evet. Nürnberg. E. <laughs> Kore'de Nürnberg diyor. Dünberg. Hani mini bilirsin. Ha evet evet biliyorum. Oradan 150 kilometre <laughs> şey aşağı. Siz ne yapıyorsunuz? Ben e, içerik üretici olarak yani. çalışıyorum. Sosyal medya. Sosyal medya. Sosyal medya. Sosyal medya. Evet. Takip evet. edebilir isterseniz. Ben çok isterim. Almanya'da bekleriz yani. Şu ya Dünberg. çok güzel olur. Nürnberg'de mesela şimdilik gelirsen e, Yılbaşı nasıl diyeyim sana? Weihnachtsmarkt nasıl diyeyim Christmas Markt. Evet çok güzel oluyor. Evet, ben hiç gitmedim. Evet. Bütün dünyadan geliyorlar. Ah, olarak. evet evet. Önlerken Nürnberg'deki Christmas Market çok büyük olduğunu evet. duymuştum. Bundan sonra ne? Sonra? Bilmiyorum. Evet. <laughs> Almanya. Seni götüreyim mi Almanya? Yee ne güzel. Ama iki hafta bizde tuhaf oldu. İlk sefer buraya gel. Abiyle tanış. Türk kahvesi yapıyordu. Türk kahvesi. Yakında <gülüyor> <gülüyor> akşama bir takip edelim. 예, 고 e ş e k k ü r e d e r 도 m Memnun o l 오 u m Ben a r k a d a ş l a r 손님이야? 네. 뭐 드셨어요? 아니요. 먹을 게바탕니 없어요. 먼저 갈 걸었어요. 손님들이 먼저 갈 걸었어요. 아니, 내가 먼저 가는 거라고. 그냥 터인이에요 역시 어딜 가나 터인이 있습니다. 지훈 님안 돼요, 저분들이? 아니요? 여러분 약간 그, 홍콩의 쇼핑거리 같아요. 여기 스워치도 있고. 오, 완전 화려해요. 어, 비비안. 어, 비비안 목걸이? 하나 살까? 비비안? 갑자기 쇼핑을 너무 하고 싶어졌어요. 큰일이다. 안 되는데. 비누타르트 먹으러 왔어요. 하나씩 먹을 수 있죠, 여러분? 네, 네, 완전. 이제 온다 공부야 <laughs> 온다 에베타르탈거거든 <laughs> 저기 가 갖고 볼까요? 아 좋아요 좋아. 좋아요. 음. 오, 낭만 있어. 이가천킹메이션이라고 하네요. <laughs> 어때 아저씨들 <자본주의들>. 아저씨들 공격 어때? 양쪽에 아직은 참을만해요. <laughs> 너무 좋다. 첫 홍콩 에그타르트. 지금이다. 첫 척추. 음. 한번 드셔보시요 아, 진짜 크다. 아, 근 이거 냄새가 맛없을 수가 없어 왜, 왜 냄새 좋아요? 와, 진짜 고소한 냄새. 아니, 영상 찍는 거예요? 후레쉬 틀어드릴까요? 어때요? 생각보다 크림이 엄청 진해요 치즈같아요 진짜 이건 인플루언서여가지고 먹방찍고 밑에 무슨 타르멜 같은게 있어요 이거 이거지 여기 밑에 보시면은 페스트리 위에 오오잉랑뭐타이에 뭐가 있거든요 뭔지 잘 모르겠네 멜 소스 진짜 맛있게 드시네요 그냥 저도 먹어볼겁니다 짜잔 짜잔 첫 에그타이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에페스토리 엄청 바삭바삭하네요 음! 너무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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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소야 죠 버려야 되는데. <laughs> 아 어떡해. 야, 에이 뭐. 700원 벌었지. <laughs> 아 진짜 계속 상하다. 아 이제 문 닫은지 3분 돼가지고 아, 사지도 못해. 아 갑자기 갑자기 두통이 오는 거야. 이거 진짜 맑은데. 아 감칠맛 나네. <laughs> 감질맛이겠지. 감질맛이겠네. <laughs> <laughs> 감질맛. <laughs> 잘 먹었다. 씁쓸하네요. 네. 이렇게 오늘 1일차잘 마무리했습니다. 뭐야 갑자기 이렇게 시바이. 그... 오늘은 맛있는 거 많이 먹고 홍콩 첫인상 굉장히 좋습니다. 어땠나요? 홍콩 제가 국수를 엄청 좋아하는데 특히나 두꺼운 면 엄청 좋아하거든요. 두분안 계실 때 혼자 먹었던 그면 아, 진짜 맛있어요. 그거... 그게 맛있어완만풍 맛. 만두는 승. 무슨... 아 근데 뭐, 면은 그게 더 뭐, 맛있어요. 면은 저는 제 스타일은 첫 두꺼운. 첫 번째 거 없는데. 첫 번째. 그, 내일은 얼마나 또 맛있는 걸 먹을지 기대가 됩니다. 아, 진짜. 진짜 기대돼. 내일 내일, 내일 좀온 응. 사람들 모아서 점심이라도 우리끼리 먼저 먹어. 좋죠. 좋죠. 내일 점심에 누구누구 계시는데요? 다 있어. 성민 님도 내일 세 오늘 세 번. 오늘 오늘 새벽, 새벽, 새벽 5시 도착. 아 진짜 피곤하시겠다. 거긴 그래도 돼. <laughs> 아직 10대 중반, <laughs> 중반이잖아요. 중반이잖아요. 솔직히 일박일 내내 잠안 자고 놀다가도돼그 사람. 네. 부럽네요. 우리도 그럴 때 있었는데. 네. 맞아요. 새벽 5시까지 한, 한 고량주에 오렌지 주스도 한 번. 아니 이제 10년도 더 전이지? 아 그래 20년 전이에요? <laughs> 13년 전. 아 여기 왔을 때요? 여, 여기는 13년 전에 왔었다고. 년 전? 저도 딱 10년 전에 왔던 것 같아요. 2015년쯤. 난시 2014년 1월에 왔었어니다 권호랑 준호랑. 애들아 잘 사니? 그게 <laughs> 각자 집으로. 오 그만 자, 이제 그만. 해서?